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이 년식 쌍용 더뉴렉스턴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익스페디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 차량이에요. 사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차 굉장히 멋있네요. 네, 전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 측면 사진, 사이드 스텝도 장착되어 있고, 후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탑이 이렇게 생긴 차량이고요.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바닥은 코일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네요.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육백오십오 킬로미터, 차선 유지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륜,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엔진 오토 스탑 기능 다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잘 나오네요. 네, 룸미러에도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는 진짜 깨끗합니다. 뭐 출고된 지 몇 달 안 된 차량이라서 차에 뭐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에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